어, 수능 특강 십육 강 삼 번 볼게요. 주제 먼저 볼게요. 주제. 주제 보면은 문화가 제공하는 물리적, 인지적 도구들이 인간의 삶을 더 효과적이고 효율적으로 만드는 역할이래요. 이거 머릿속에 넣고 좀 같이 읽어보자. 우리의 문화가 아, 다시 우리의 문화가 우리가 세상에서 생존하고 성장할 수 있도록 돕는 하나의 중요한 방법은 우리의 일상을 더 효과적이고 효율적으로 만들려고 생산된 도구들을 전수해야 한다는 것이다. 한다는 것이다로 생각 어, 해석을 해줘. One important way in which our culture enhances our ability to survive and thrive in the world is by passing along the tool it, it has created to make our daily life more effective and efficient. 어, 하나의 중요한 방법은 in which our cultural enhance, 이게 좀 돕도록이라고 해석을 했어. 우리의 문화가 돕는 거야. 우리의 능력 to survive, survive 하는, 생존하고 성장하는 능력을 어디에서? 세상에서 세상에서 성장하고 어, 생존하는 능력을 돕는 거야. 우리의 문화가 하는 것은까지 됐죠. Is by passing along, 전수하는 거야. 뭐를? Tool을, 도구를. 이게 지금 어떤 tool이야? It has created to make, 만들어진 거죠. 어떻게? 우리를 도우려고 만들어진 거야. 우리의 daily living, 우리의 일상을 more effective and efficient, 더 효과적이고 효과적이고 효율적으로 어, 우리의 일상을 만드는 거예요. 근데 그러한 도구들이 전수되어야 된대. 그렇죠? 그럼 이제 도구들이 나오겠지. Some tools 볼게요. 예를 들어 몇몇 도구들은 실제로 물리적인 객체이며 네, 망치는 우리가 집을 짓는 것을 도와주고 가위는 종이와 옷을 자를 수 있게 한다. Some tools are actual physical objects. For example, hammers help us build houses and scissors can cut paper and clothes. 예를 들어, 예를 들어 몇몇의 도구는 사실 물리적인 객체이며 hammers, 망치는 can help us build house. 우리가 우리가 집을 짓게 도와주고 가위는 can cut paper and clothes. 가위는 종이와 옷을 자를 수 있게 한다. 됐죠?
하지만 많은 도구들은 우리를 더 생산적인 방법들로 생각할 수 있게 하는 인지도구다. 지금 보면은 물리적인 객체 하나 나왔고 이제 또 나온 게 뭐야? 인지도구. 됐죠? But many others are cognitive tools that en- enable us to think in more productive way. 하지만 다른 어떠한 것들은 are cognitive tool. 어, 인지도구이다. 근데 이게 어떤 인지도구야? That enable us 할 수 있게 하는 to think in more productive way. 더 생산적인 방법들로 생각할 수 있게 하는 인지도구다. 됐죠? 인지도구는 다양한 형태가 있으며 개념, 상징, 전략, 절차, 그리고 다른 어떠한 삶의 정신적 문제를 더 효율적이고 효과적으로 다룰 수 있게 문화적으로 구성된 구조를 포함한다. Cognitive tools, 인지도구는 take a variety of form, 다양한 형태를 가지고 있대요. 됐죠? 뭘 포함해서? 개념, 컨셉 개념, 심볼 상징, strategy 전략, 그리고 procedure 절차, 그리고 any other cultural constructed mechanism. 그리고 다른 어떠한 삶의 어, 다른 어떠한 문화적으로 구성된 구조. 그게 뭐냐면 help us, 우리를 돕는 거야. Tackle 하면 다루답니다. Life mental challenges, 일상의 정신적 문제를 다루게 도와주는 것들이야. 이러한 것들이 뭐 어떻게 more efficiently and effectively, 더 효율적이고 효과적으로 다룰 수 있게 문화적으로 구성된 구조가 포함된다. 됐죠? 포함된다. 예를 들어 이제 인지도구의 예가 나오죠. 직접적인 우리가 뭔가 사용하는 도구가 아니라는 거야. 예를 들어 숫자 체계는 숫자 체계는 는 건설 엔진 설계 그리고 요리와 관련해서 우리가 정확한 계산을 수행할 수 있게 한다. For example, our system of numbers allowed us to perform precise calculation related to building construction, engine design and cooking. 예를 들어서 우리의 숫자 체계는 할 수 있게 한다. 우리를 수행할 수 있게 한대요. Precise calculation, 더 정확한 계산, related to 어디와 관련해서 building construction 건설이죠. 건설 그리고 엔진 디자인, 엔진 설계 그리고 요리와 관련해서 우리가 더 정확한 계산을 수행할 수 있게 도와준대. 뭐가? System of numbers가, 숫자 체계가. 그리고 또 우리가 만든 지도는 새로운 도시, 지하철 그리고 쇼핑몰 찾는데 길 찾는데 길을 찾는 것을 도와준다. 어, 그럼 이제 보니까 인지 도구라는 게 어, 실질적으로 있는 도구네요. 네, 있는 도구예요. 그럼 볼게. 지도가 또 나왔어. 인지 도구의 예시로 나왔어. For uh, the map we created help us find our way around new city, subway system and shopping mall. 지도, 우리가 만든 지도죠. 네, 도와준대요, 우리를 찾는 걸 도와준다는 거지. Our way around new city. 일단 여기까지 보면은 길을 찾는 것을 도와준다. 어떤 길? To new city, 새로운 도시, 그리고 subway system 하면 지하철, 그리고 쇼핑몰, 쇼핑몰 찾는데 길을 찾는 것을 도와준다. 됐죠? Our writing system allows 이 문장 볼게. 우리의 문자 체계는 종이 또는 컴퓨터 문서에 우리 생각을 기록할 수 있게 해준다. Our writing system 우리의 문자 체계는 할 수 있게 해준대. Us to record 우리가 기록할 수 있게 해줘. Our thought 우리의 생각을 on paper 종이 또는 in computer document 컴퓨터 문서에 기록할 수 있게 해준다. 됐죠? 한편 컴퓨터는 우리를 점점 더 증가하는 정교한 방법으로 생각하게 도와주기 때문에 컴퓨터는 인지 도구 그리고 물리 객체이다. By the way, 한편 computers are cognitive tool as well as physical ones because they help us think in increasingly sophisticated way. 한편 컴퓨터는 인지도구 또는 물리 객체이다. 여기서 나오는 ones가 여기 tool이에요. 네. 왜냐하면 they help 그들은 도와줘 어, us think 어, help us think in increasingly sophisticated way 증가하는 정교한 방법으로 우리가 생각할 수 있게 도와준다는 거야. 됐죠? 여기서 나오는 they는 이제 물리 객체 그리고 인지도구 이렇게 되겠죠. 이 모든 도구는 문화적 창조품이다. 수많은 세월 동안 축적된 우리의 집단적 창의성과 의미 형성의 결과물이다. All of these tools are cultural creation, the results of many, many years of our collective ingenuity and meaning making. All of these tools, 이 모든 도구들은 우리의 창조품, culture, 문화적 창조품이다. The result of many. 많은 결과물이라는 건데 many of year, many many years of our collective ingenuity and meaning making. 수많은 세월 동안 수많은 세월 동안 이제 축적된 집단성, 우리의 집단성, 창의성 그리고 의미 형성의 결과물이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result of many 하니까 이 many가 살짝 tool로 바뀔 수도 있는 거야. 그래서 결과물이라고 좀 해석을 했어요. 결과물. 그래서 지금 이게 컴퓨터, 뭐 지도 이런 게 그저 나온 게 아니라 수많은 세월 동안 축적된 우리의 집단성, 창의성, 그리고 형, 의미 형성에 으로써 나왔다는 거야. 지금 이러한 지도, 그리고 숫자 체계, 그리고 문자 체계 이러한 것들이. 네, 그럼 볼게요. 주제 다시 한번 볼게. 문화가 제공하는 물리적, 인지적 도구들이 인간의 삶을 더 효과적이고 효율적으로 만드는 역할에 대해서 나왔어요. 됐죠? 여기까지 볼게요.